어쨌든 제가 그래서 불러드리려고 하는 곡이 Lucky Star라는 곡이에요. 이게 서교동의 밤, 제 이탈리아에서 계속 들었었던 노래인데 이 노래가 너무 좋아서 연습하고 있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laughs> 지민 오빠 들어왔네요. 안녕. 네, 불러볼게요. Lucky Star, 서교동의 밤이라는 그룹입니다. 잘 들려요?
비 오는 밤에 나 혼자 있는 게 외롭다고 느껴지지는 않아. 하지만 네가 없는 내 모습이 거울 속에 비춰지는 게 싫어. I wanna be your lucky star, be my shining star. 너 오늘 밤이란 나를 알고 있는지. I wanna be your lucky star, be my shining star. 별빛을 닮은 너를 생각해. 별빛을 따라서 나도 모르게 봄 공기를 느끼며 걷고 있어. 한참을 혼자 널 생각하다가 네가 있는 곳으로 가고 싶어. I wanna be your lucky star, be my shining star. 너 오늘 밤이란 나를 알고 있는지. I wanna be your lucky star, be my shining star. 별빛을 닮은 너를 생각해.
은성 오빠 안녕하세요. 은성 오빠네? 안녕하세요. 어쨌든 이런 노래예요. 어떠세요? Lucky Star. 너무 좋지 않아요? 이런 노래가 있어서 추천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밤에 이탈리아에서 맨날 이 노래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물론 원곡자분 목소리가 진짜 좋아요. 엄청 몽환적이시고 그렇지만 그분과 비교할 수 없지만 원곡자님이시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이 노래 참 좋아합니다.